발로 뛰어요. 하나하나 꼼꼼히 봐요. 최저 입주금 안심하세요. 정확한 안내 믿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오늘은 한 층의 한 집 단독 세대로 설계된 정말 넓은 신축빌라입니다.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입주금은 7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하며 딱 4가구만 분양 중인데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영상을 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위치부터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안산 상록구 사동 행정복지센터 인근에 위치해 있는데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주변으로 상록구청, 보건소, 안산 상록경찰서, 향토사 박물관, 감골공원이 있고 신축빌라 도보거리에는 수인분당선 사리역까지 있어 대중교통 이용에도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또한 시곡초, 석호초, 시곡중, 동산고 등 교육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자녀가 있는 가정에서도 걱정 없이 통학이 가능합니다.
365일 이벤트로 기쁨을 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빌라는 한 개동 4가구로 구성된 신축빌라이며 1층에는 각 세대별 주차가 가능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모두 다 신축빌라 고민은 이제 끝. 고객 위해 준비했어요.
공동현관에는 건물 보안 도어락과 CCTV, 건물 내에는 승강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할인 분양 맞춤 매물로 이제까지 걱정 없어요.
세대 현관문을 열면 넓은 전면 신발장 그리고 3중 슬라이딩 도어 중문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믿고 맡길 든든한 파트너 세방과 오늘 시작해요.
바로 열고 들어가면 정말 넓은 광폭 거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막힘없는 거실창과 바로 옆 디귿자형 주방 설계, 그리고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빌트인 냉장고, 김치냉장고, 에어컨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고 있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4개의 방으로 설계된 포룸이라 4, 5인 대가족이 생활하기에도 넉넉한 집입니다. 분양금액은 4억 1,900만 원, 입주금은 7천만 원부터 입주가 가능합니다. 궁금한 사항이나 문의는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마다 발로 뛰어요. 하나하나 꼼꼼히 봐요. 최저 입주금 안심하세요. 정확한 안내 믿어보세요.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
365일 이벤트로 기쁨을 드릴게요. 모두 다 신축 빌라 고민은 이제 끝. 고객 위해 준비했어요. 할인 분양 맞춤 매물로 입주까지 걱정 없어요. 믿고 맡길 든든한 파트너 세방과 오늘 시작해요. 세방 파트너스 연락주세요. 당신의 꿈을 함께해요. 허위 매물 이제 걱정 말고 정직한 길로 가봅시다.